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유튜브랩의 허피디입니다. 오늘은 앞서 설명했던 것처럼 키네마스터로 편집을 할 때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영상이나 사진 그리고 자막에 네, 지금 지나다니는 것처럼 움직임을 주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이 방법을 위해서는 키네마스터로 편집을 할 때 컷 편집을 끝내놓은 상태에서 내가 움직임을 주고자 하는 영역을 미리 설정을 해놓은 다음에 네, 키네마스터에 있는 키프레임이라는 기능을 활용하셔야 되는데요. 먼저 키네마스터에서 컷 편집을 끝내놓은 상태에서 개체를 가져오실 곳에 재생헤드를 맞춰놓고 레이어 버튼을 클릭해서 이곳에 있는 미디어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가져오실 개체가 있는 폴더로 가서 개체를 손가락으로 눌리시면 이렇게 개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맞춰놓으신 재생헤드를 시작으로 개체가 표시가 되며 어디까지 표시될지를 여러분이 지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부분에 손가락을 꾹 눌러놓고 원하시는 지점까지 이렇게 옮겨주시게 되면 개체가 표시되는 시간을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표시되고 있는 대지 개체가 해당 영상 클립의 시작점에서 끝 지점까지 계속 표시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이제 이 부분의 영상이 재생될 때 대지에게 움직임을 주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대지 클립을 손가락으로 눌러주시고 재생헤드를 가장 앞쪽으로 맞춰둡니다. 그리고 이 부분이 재생되는 시점에서 대지의 위치를 여러분이 임의로 정해주셔야 되는데 이곳에 손가락을 대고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로 대지를 옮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버튼에 손가락을 대서 대지의 크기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선택한 개체에 움직임을 주기 위해서 왼쪽에 표시되고 있는 열쇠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키프레임 기능이 활성화됩니다. 열쇠 버튼을 클릭하는 순간 여러분이 재생헤드를 맞춰둔 곳에 이렇게 반형태의 동그라미가 생긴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 동그라미가 지금 대지의 위치에 대한 입력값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재생헤드가 이곳에 있을 때는 대지가 이곳에 위치한다라는 애니메이션 값을 입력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생헤드가 여기 표시될 때는 대지가 이곳에 있지만 재생헤드가 여기 정도에 갔을 때는 대지가 지금 마우스가 표시되는 이 지점까지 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화면상에서 직접 대지를 손가락으로 잡아서 이렇게 옮겨줍니다. 그러면 여러분이 위치해 두신 그 재생헤드의 아래쪽에 새로운 동그라미가 생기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 동그라미를 키프레임이라고 합니다. 하나의 프레임을 여러분의 임의로 잡아서 그 위치에 맞는 어떤 애니메이션이라든지 어떤 동작들을 부여할 수 있는 고유의 위치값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시면 키프레임이 하나, 이렇게 두 개가 표시가 되는데 그 해당 키프레임에 해당하는 구간을 재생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대지가 서서히 움직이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이렇게 키프레임이 끝나는 지점까지 오면 움직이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여러분이 원하는 움직임을 주시고 또다시 재생헤드를 뒤쪽으로 옮겨서 대지에게 움직임을 주고 동시에 크기 변환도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키프레임이 총 하나, 둘, 세 개가 표시가 되게 되고 그 위치대로 재생을 해보시게 되면 이렇게 대지가 갔다가 서서히 커지면서 위쪽으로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지를 잠깐 동안 멈추고 싶다면 멈춤을 유지하고 싶은 구간까지 재생헤드를 맞춰두시고 오른쪽에 있는 키프레임 추가 버튼을 클릭해 주시게 되면 마지막에 추가했던 해당 키프레임이 이곳에 하나 더 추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고, 같은 움직임의 키프레임이 두 개가 동시에 나오기 때문에 움직임이 전혀 없는 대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은 여러분이 원하는 형태로 대지를 이렇게 사라지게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이 맞춰놓으신 키프레임을 토대로 대지가 움직이면서 여러가지 애니메이션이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움직임과 크기에만 이렇게 애니메이션 줬지만 다른 효과들도 사용해서 애니메이션을 적용할 수도 있다는 점을 명심하시고 응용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키프레임을 적용한 곳을 여러분이 수정하고 싶을 때는 마찬가지로 해당 클립을 눌리고 열쇠 버튼을 눌려서 이곳에 있는 화살표를 오른쪽과 왼쪽 중에 여러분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눌려주시게 되면 여러분이 입력하신 키프레임으로 바로 이동이 되고요. 키프레임 제거 버튼을 클릭하셔서 이렇게 여러분이 적용하신 키프레임을 취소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이 존재하고 있으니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끔 자막이나 영상, 사진 등을 삽입하셔가지고 키프레임을 멋지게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키네마스터 키프레임 기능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편집에 사용하는 개체에 움직임을 주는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이 방법을 잘 사용하셔서 여러분이 편집하신 영상에 조금 더 생동감을 불어넣어 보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저는 유튜브랩의 허피디였고요. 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실무적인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때까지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유튜브랩의 댓글로 물어봐 주시고요. 유튜브랩의 수많은 강의와 함께 복습도 해주시고요. 유튜브랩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이곳에 있는 구독 버튼 클릭하셔서 네, 유튜브랩의 최신 영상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